잠언서 9장 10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지혜의 시작은 어디인가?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고 지식의 시작이라고. 잠언서 1장 2절 말씀에 보면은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머리가 좋다, 정보를 많이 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적 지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능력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과 같은 얘기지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존재를 얼마나 인정하시는지요? 내 삶 속에 크고 작은 일들을 만날 때 먼저 하나님께 하나님의 존재를 알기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아시기 때문에 그 말씀 중심에 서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 말씀을 사랑함으로 살아간다면 오늘 저와 우리 모두는 이미 지혜의 삶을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함. 기회를 쫓아서 내가 원하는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옳은가, 어떤 것이 하나님 보실 때에 옳은 것인가를 분별하는 능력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 사무엘상 24장에 보면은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을 베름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아멘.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왕을 당신의 손에 넘기셨다고 죽이자는 거예요. 이 말은 그럴듯합니다. 참 논리적이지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현실적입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적으로 들려지면 왜 하나님을 들먹거리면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다. 그러나 다윗은 멈춥니다. 다윗은 생각하는 거죠. 이게 가능하냐가 아니라 이게 하나님 앞에서 옳으냐 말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순간적인 충동심으로 사울왕의 겉옷을 살짝 벤 그것조차도 마음에 큰 찔림을 얻었어요. 이런 다윗을 하나님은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러는 것이지. 다윗 왕에게 우리가 지혜를 배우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의 근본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옳다 하신 것에서는 내 마음에 들든지 아니 들든지 하나님의 옳음을 쫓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지혜가 무엇인지 분명해집니다. 다윗은 기회를 붙잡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것이죠. 그러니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까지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을 대신하지 않았고 상황이 아니라 말씀 기준으로 살아가는 이 다윗을 하나님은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단순히 훌륭한 인간의 지혜로운 선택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을 보면은 누구를 속 빼닮은 것 같지 않아요? 다윗의 이야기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예표입니다. 그의 선택은 장차 오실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다윗이 사울을 죽일 기회를 앞에 두고도 검을 거두었던 이유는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했기 때문에. 다윗은 왕좌를 쟁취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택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우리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Incarnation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난받는 종의 길, 십자가의 길을 택했습니다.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여 하실만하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 계셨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낮아지셨고 고난의 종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기를 내가 원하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마지막 피를 흘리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가 되도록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그 중심에 간절히 외쳤던 것은 아버지의 뜻을 쫓아 살기를.
결국 겟세마네의 기도는 다윗이 검을 거두고 겉옷자락만 벤 그날 동굴에서의 결단을 궁극적으로 완성한 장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제2의 제3의 다윗이 되어서 주님의 모습을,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 보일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우리도 지혜로 살려면 이 마음을 품고 살아야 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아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 고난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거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다음 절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 이것이 지혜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기회의 순간, 억울한 순간, 감정이 요동치는 순간에도 검을 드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선택하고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선택한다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삶으로 나타내 보이는 지혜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혜는 결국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 안에 있는 참 지혜가 우리의 삶을 붙잡고 우리를 지혜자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울은 위기 속에서 자기 생각만 했습니다. 그래 자기 생각을 택했죠. 다윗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 동굴을 기다림의 동굴로, 그리고 그는 그 안에, 내 안에 있는 본성 사울을 다 뽑아내는, 하나님이 다윗 안에서 사울의 못된 근성을 뽑아내는 그 동굴을 하나님은 지혜로 인격을, 다윗의 인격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를 남겨두는 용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지혜는 머리가 아니라 삶이라고. 지혜는 계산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함이며, 지혜는 이김이 아니라 철저하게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마지막 두 번째는요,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함입니다. 오늘 핵심이죠. 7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기는 지식을 말하지만 잠언서 9장 10절에는 지혜를 말합니다. 같은 얘기죠. 지혜의 시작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요, 지식의 시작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아무리 지식이 충철해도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으면 그 지식은 결국은 망국으로 간다.
경외란 무서워 떠는 감정이 아니라 존재를 인정하는 태도, 자세, 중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최종 결정권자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함이지요. 하나님께 먼저 묻는 삶, 말씀 앞에서 멈출 줄 아는 삶, 이것이 지혜의 출발입니다. 2026년 지혜로 집을 짓는 삶을 우리 살아냅시다. 2026년은 지금까지 달려왔던 것처럼 허겁지겁 속도가 아니라 방향 설정, 그 말씀 중심에 서서 어떤 성과보다 말씀 위에 세워진 기초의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절대로 손실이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묵상을 하가 멈추지 마십시오. 그리고 순종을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쫓아 오늘 지금 마음의 감동하심을 쫓아 순종할 때 이의 삶이 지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상황이 좋아지면 그때 하겠다고. 성경은 어디에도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성경의 순서는 늘 이렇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이끌어갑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형통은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형통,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감이 형통이라고 말합니다. 말씀 마칩니다. 지혜는 십자가에서 완성됩니다. 십자가는 세상 기준으로 미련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십자가가 가장 큰 지혜라고 고린도전서 1장 18절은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야. 뭐가요? 십자가가, 십자가가. 할렐루야.